뭐야 이거. 풍신 태클?
음, 음, 음.
박스 오피셜님 감사합니다.
맛있는데요?
이게 풍신 태클이야? 풍신킥 <laughs> 뭐야? 개구리인데?
풍신샷.
아, 풍신 태클. <laughs> 씨발. 아, 이거는 좋네. 오, 이거 좋다. 풍신 태클. <laughs> 야, 이거 좋네.
드디어 뉴트리얼.
야, 도대체 실패 한 번. <laughs> 아니, 근데 실패 한 번은 줬대네. 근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. 애초에 태클이 가능하다는 것도 슛도 가능하다는 거리 아니야? <laughs> 씨발, 뭐야. <laughs> 아니야, 이거 뭐야. <laughs>
전형적인 high risk low return 크크크크크.
나무위키 진짜.
풍신태클은 낭만입니다, 왁굳님.
음, 네네. 아. 아니, 근데 그 시청자 이름 달린 기술이 이천십삼 년 헤테로의 단타스텝 이후로 거의 처음 나온 것 같은데. 거의 한 팔 년 만에 처음, 팔 년 만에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지금 거의 헤테로의 단타스텝 이후로 풍신의 풍신 태클. 어, 처음. 근데 이게 시청자 이름 달린 기술이 그냥 뭐 대충 자기 이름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용성이 있어야 돼. 어, 그때 단타스텝 다 썼거든. 근데 한번 일단은 검증 과정은 좀 거쳐봐야죠.
수기술 낭만.
어, 만약 이게 진짜 누구나 다 쓰게 되는 기술이 될지.
굳이 많이 쓸 것 같진 않은 태클인 것 같습니다.